나는 최민우다. 언제나 인생에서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나. 당당히 말할 수 있다. 세상은 언제나 내 맘대로 흘러갔으니까. 이런 내게 배우들의 인터뷰를 하라는 미션이 주어졌다. 훗, 정말 주인공이란 바쁘군. 그래, 이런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지. 오늘도 난 인간 최민우이자 배우 최민우가 얼마나 대단하고 열정적인지 모두에게 보여주겠어! 안녕하세요, 두현 배우님.
안녕하세요.
네, 아, 이번 작품에 참여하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훗, 내 첫 희생양이군. 열정이 이런 것이란 걸 보여주겠어.
저는 이번 작품에 유일하게 원캐스팅으로 참여하게 된 황두현입니다.
헉, 내가 아무리 열정적이어도 원캐스팅 배우가 극장에 매일 오는 것만큼 열정적일 순 없구나.
열정적으로 매일매일 원캐스트로서 최선을 다해서.
뭐지 이 사람? 내 마음을 읽은 건가?
민우 배우님, 괜찮으세요?
아, 아, 네.
네. 매일매일 원캐스팅!
네, 안녕하세요. 보라 배우님 안녕하세요. 아, 네, 굉장히 수줍음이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보라 배우님 이번 작품에서 뽐내고 싶은 본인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아, 매력이요?
네.
아, 저는 그냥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겨우 고작 그거 가지고? 주어진 것 이상으로 해내야 하는 게 배우라고!
매력으로 비춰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소문대로 목소리는 정말 좋군.
아, 근데요, 제가 평소에 진짜 노래 부르는 건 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이 뮤지컬에서 제가 노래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그게 진짜 좋아요. 아, 아,
젠장, 저 극고음을 내가 어떻게 이길 수가 있단 말인가?
민우 배우님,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남호 배우님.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이 뮤지컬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한 문장? 와, 어렵다. 한 문장?
한마디로 정의하긴 어렵겠지. 하지만 그걸 간단 명료하게 관객들에게 전달할 줄 아는 것도 배우의 몫이라고!
그러면 민우 배우님이 한 문장으로 해주실래요? 주인공이니까.
어, 저, 저는 젠장. 그러니까 그 이렇게 훅 들어오다니.
우리 뮤지컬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주인공도 말 못해. 어떻게? 왜? 기상천외하고 버라이어티 하니까. 오세요. 오세요. 주인공도 말 못해. 어떻게? 왜?
절대 상대에게 말리지 말자. 그래, 넌 주인공이야. 응? 넌 중심이야. 넌 최민우야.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정원 배우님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 작품에 참여하게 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각오.
네, 네.
<laughs> 야, 질문이 왜 이렇게 식상하냐? 아, 너무, 오, 너무 식상해. <laughs> 그 맨날 물어보는 거 각오. 뭐 각오가 뭡니까? <laughs> 어우, 식상해. 어우, 식상해. 어우, 식상해. 식상해. 식상해.
제가 식상하다고요? 아, 제가 식상하구나.
뭐 그런 질문을. 할 말도 없어, 그런 질문하면 사실.
제가 식상한 거였어.
뭐 하는 거야?
아.
야, 식상하긴 식상하지. 뭘. 저 왜 저래? 왜 애가 성격이 식상하냐? 아.
민우야, 괜찮아? 아니, 아까 인터뷰하는 거 지켜보는데 너무 힘들어 보여서. 너 무슨 일 있어? 네가 원하는 대로 열정만큼 따라주지 않지?
누나는 어떻게 이렇게 제 마음을 귀신같이 잘 알아요?
나? 귀신이니까.
네?
귀신이니까. 귀신이니까. 잘 부탁해. <laughs>
원캐스팅!
주인공도 말 못해. 어떻게? 왜?
내가 정말 귀신에 홀린 건가?